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알 수도 있는 10가지 소소한 팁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방송하다가 뭐 시청자분들이 이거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편해요, 뭐 그런 부분들 제가 게임하면서 느꼈던 괜찮은 부분들, 소소한 팁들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뭐 아는 내용들을 이 새끼가 또 뻔한 얘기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10가지를 준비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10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새로운 걸 알아간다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물량 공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 사용 끄고 키기. 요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예. 스킬 자동 사용을 저는 요렇게 했었어요. 요렇게. 여기 들어가가지고 스킬 들어가서 요거를 키고 끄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걸 보면서 시청자분들이 답답해가지고 아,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기 버튼 있잖아요. 이거 누르시고 활성화된 상태에서 누르시면은 자동을 끕니다. 자동을 키고 싶다 그러면은 활성화된 상태에서 누르면은 자동이 켜요. 알고 있나요? <laughs> 이렇게 하면 자동을 끄는 거고 자동을 키는 거고. 자, 첫 번째 소소한 팁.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자, 모르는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이런 느낌의 팁들이 나갑니다. 두 번째, 타겟 고정. 와, 이것도 기가 막히죠. 뭐 이런 모르는 사람 없을 것 같긴 해, 솔직히. 근데 뭐 제가 하고 보니까 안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다 그 힐하시는 분이야 환영방패나 서포트 분들은 우리 편을 이렇게 레이더로 해가지고 꾹 누르면은 열쇠가 잠깁니다. 그래가지고 인식 범위 안에 열쇠 잠근 캐릭터가 있으면은 열쇠 잠근 순서에 따라가지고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되고, F1번을 누르면은 1번에 있는 사람 선택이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적대 사람들도 열쇠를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대 우리가 찍어야 되는 캐릭터들, 뭐 그 눈보라 캐릭이라든지 뭐 그 장군 캐릭이라든지 그런 캐릭터를 이렇게 열쇠를 잠가가지고 찍을 수도 있고, 우호도 잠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편을 잠가놓고 우호 설정 들어가서 동일 결사 빼고 우호로 해가지고 선택을 해놓으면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쟁할 때 타겟 고정을 하면은 굉장히 쟁할 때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코어 스킬 단축키 순서 변경. 이것도 저는 처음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냥 이게 1, 2, 3, 4번 고정인 줄 알았어요. 1, 2, 3, 4번 고정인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3번 쓰다가 다른 거 3번 쓰니까 좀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여기 스킬 장착에서 코어 스킬들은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환영 돌진을 2번에 쓰고 싶어 그러면 눌러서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십자배기가 1번이 되고 돌진이 2번이 되는 그런 놀라운, 내 상황에 맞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스킬을 순서를 바꿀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또 세 번째 컨텐츠, 저도 몰랐다 이거는. <laughs> 네 번째 소소한 팁, 컬렉템 파편 쉽게 찾기. 야, 이거는 몰랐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저번에 제가 기억 확인하면서 시청자분들이 답답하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예, 내가 만약에 이 탭을 하고 싶어요. 떠돌이 장화 들어갔습니다. 완제가 있긴 한데 파편 가격을 보고 싶어요. 그러면 저는 막 여기 들어가가지고 떠돌이 파편 이렇게 찾았는데, 이렇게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제품에 들어가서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뜹니다. 파편을 누르시면 파편 가격을 바로 확인할 수 있다. 이거는 몰랐죠. 알고 있었으면 다음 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아직 6개나 남았습니다. 모르는 게 하나는 있을 거야. 형상 탈 것 장비 프리셋. 이거는 아실 것 같은데. <laughs> 프리셋 1, 2, 3번으로 바꿀 수 있어요. 1, 2, 3번으로 바꿀 수 있고, 형상이랑 탈 것, 장비가 프리셋에 들어갑니다. 형상 탈 것, 장비가 들어가고, 여기 프리셋에 들어가는 장비는 무게가 0이 됩니다. 0이 되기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 막 칼 여러 자루 들고 가면은 물약을 좀 덜 사지 않을까 걱정하지 말고 여러 자루 세팅을 맞출 수가 있다라는 점. 힐템을 프리셋에 넣어도 막 장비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물약을 덜 사고 그런 일이 없다는 점. 힐템, PVP템, PVE템 막 이런 걸 여러 가지 swap을 해도 괜찮다는 점입니다. 프리셋 기능이 있고 여기에 프리셋에 적용되는 그 템들은 무게가 0이다 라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대규모 쟁 렉 줄이기. 이거는 <laughs> 조금씩 나도 하면서 민망한 부분인데 렉이 좀 걸려요. 렉이 좀 걸리는데 막 서버 렉이 걸려가지고 못 움직이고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데 막 화면이 멈추고 이런 그 내 컴퓨터의 문제, 내 컴퓨터 사양의 문제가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이펙트랑 그림자 끄기를 해가지고 나만 표시로 해가지고 요거를 좀 내 컴퓨터 사양에 맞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쟁할 때 이렇게 이펙트랑 그림자를 끄고 캐릭터 수를 이거 좀 제한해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내 약간 인식 범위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이펙트랑 그림자를 끄고 저는 캐릭터 수는 무제한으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한 상태. 여섯 번째, 소소한 팁입니다. 일곱 번째, 탭으로 타겟 변경. 이거는 뭐 저 말씀 더 안 드리겠습니다. 나도 민망하다. 이거 몰랐던 분 손. 탭으로 타겟 변경. 전체로 하면은 몹들도 타겟이 변경이 돼요. 몹들도 타겟이 변경되는데 내가 만약에 PVP 할 때 탭 눌러가지고 이렇게 타겟을 변경하는데 맨날 가서 몹만 때리고 있다 하면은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아, 이거는 몰랐던 분들 많을 겁니다. 이거 1번 옆에, 키보드 1번 옆에 이 윗꺽쇠 요 키로 채팅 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보십시오. 내가 전체에서 일반 채팅하고 있어. 일반 채팅 안녕하세요 하고 있어요. 내가 갑자기 결사 채팅 치고 싶어. 그러면 요거를 탁탁탁 누르면은 바로 결사 채팅 가능. 탁탁탁 탁탁 눌러보십시오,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 전체에서 크로스로 해놓으면은 여기서 바로 크로스 채팅이 되고, 보통 전체 일반 채팅 탭이 따로 없기 때문에 여기를 일반 채팅 걸어두고 내가 하고 싶은 채팅할 때 이렇게 넘어가서 채팅을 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추종자 강제 복귀. 요거는 업데이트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뻔한 거 가져왔는데 하지 말고 모르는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추종자 강제 복귀. 강제 복귀를 해가지고 최근에 패치된 부분이기 때문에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이거를 뭐 공격적으로 바꾸고 싶다면은 강제 복귀 시키면 됩니다. 강제 복귀 시키고 공격적 루실리오로 낀다든지 루실리오를 빼고 뭐 이렇게 낄 수 있는 세팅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쟁할 때 뭐 내가 세팅을 좀 바꾸게 했다, 뭐 보스 잡을 때 바꾸게 하겠다, 그런 것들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부분. 요거는 얼마 전에 패치가 된 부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소소한 팁입니다. 부캐릭도 보가트 참전 가능. 보가트뿐만 아니라 제전들을 참전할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진짜 개꿀팁. 나도 듣고 깜짝 놀랐어. 이게 지금 250등까지 희귀 침식해제 주문서를 주거든요. 250등까지 희귀 침식해제 주문서를 주는데 보통 서버 내 액티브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100명이 안 돼요. 그리고 보가트까지 챙기시는 분들은 진짜 그렇게 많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보가트를 안 챙겨도 사냥만 해도 이렇게 제전 보상을 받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거꾸로 부캐릭도 보가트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캐릭으로 보가트를 뭐 정예 보가트나 아니면 조그만한 보가트를 두세 마리 잡아놓으면은 250위 안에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 이 팁이 공개되고 나면은 경쟁이 좀 빡셀 수도 있겠다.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귀찮아서 안 하기 때문에 요거를 부캐릭까지 보가트를 참전하게 되면은 희귀 침식해제 주문서를 많이 확보할 수 있다. 부캐릭들도 한 개씩 챙겨가면서 보상을 달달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0가지 소소한 팁을 알려줬는데 플러스 한 개 더 있습니다. 이게 진짜 오늘 핵심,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여러분들 쿠폰 받는 팁, 황산갈매기 후원 등록해서 쿠폰 받기, 이게 가장 이 프라시아 전기 하면서 가장 꿀팁이거든요. 이렇게 후원 등록을 seagull8424를 등록하시면은 쿠폰이 나올 때 빠지지 않게 그냥 다 넣어드린다. 자동으로 넣어드리고, 그리고 방송 보시면은 계속 그냥 쿠폰 나왔습니다. 쿠폰 좀 쓰세요. 여러분들 마감됩니다. 쿠폰 쓰세요. 이렇게 항상 말씀드린다는 거. 언제 나오냐? 요거는 2일날 이제 이벤트가 끝났고, 요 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걸려요. 아마 1월 중순부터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요 뽑기권이랑 이 쌉다구리한 거 많이 있습니다. 제가 요 하나도 빼먹지 않고 열심히 숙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산갈매기 후원 등록해서 쿠폰 받는 요 꿀팁도 알려드리면서 오늘 당신이 알 수도 있는 10가지 소소한 팁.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적은 이유를 알겠죠. 뻔한 얘기도 있는데 뭐 10가지 중에 한 개라도 도움이 됐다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너무 소소. 솔직하잖아. 소소한 팁이라고 적어놨잖아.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